안녕하세요, 로마러입니다. 희비가 엇갈린 이번 5월 12일 테섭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이드 영상이나 설명 영상 같은 거 할 때마다 가오 좀 빼고 말해주세요, 폼 잡지 마세요 등등 반응들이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방송할 때처럼 편하게 하겠습니다. 이번 밸패 rework가 된 직업은 데빌헌터와 기공사가 되었는데요. 그러나 두 직업 다 마냥 즐거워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밸런스 패치에 관하여 각 직업별로 유저들의 반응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에 버서커, 디스트로이어, 워로드, 인파이터, 아르카나, 기상술사, 바드, 홀리나이트, 도화가 그리고 오이베마, 일격스커, 두동오크, 환류수어의 언급은 없었다고 보면 되며 사실상 건슬링어도 패스했다고 보면 됩니다. 인파이터의 경우 지속사멸과 느린 공이속과 짧은 사거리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라 대다수 유저들이 패치를 기대했으나 깊은 현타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현재 스카우터와 데모닉은 축제의 나날을 보내고 있으며 창술사의 경우 상향을 받았으나 많은 변경사항들로 인해서 빵긋 웃으면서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만 고점을 보기 위해선 사멸을 입어야 해서 약간의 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죽스보크아의 경우 저번 패치와 달리 이번 패치는 공부 좀 하고 있구나 라는 분위기가 대부분이며 다만 특포작 때문에 머리털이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rework된 데빌헌터의 경우 현재 데빌헌터는 고를 수 있는 스킬 선택지가 늘어났을 뿐 최근 레이드에 맞지 않는 근접 사격과 사멸의 고질적인 문제는 그대로라서 여전히 아쉬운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핸드거너 패치 방향성은 나름 괜찮은지 대다수의 유저분들이 핸드거너에 상당한 재미를 느끼고 갈아탈까 고민 중이라고 하네요. 기공사의 경우 이번에 상당히 버프받은 걸로 보이지만 역천지체 기공이 아닌 세맥타통의 기공 경우 기존에 썼던 피경 이상 면역 주력기인 섬열파를 패치 이후 못쓰게 돼버려서 고점은 그대로지만 저점이 더 박살나버린 상태라고 합니다. 고점을 뽑기 위해선 아덴 제한 시간 안에 극딜을 넣어야 하는 기공사에게 섬열파란 소중한 원거리 피면 스킬이었지만 이번 트포 개선 플러스 깡딜 너프로 세맥은 쓸 수 없게 되었고 신규로 쓰게 된 병력장과 나경장은 경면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내공 30% 이하할 때 딜이 증가하는 세맥은 기본적으로 내공 소모가 큰 스킬일수록 좋은데 기존에 쓰던 스킬들에 비해 내공 소모가 적은 스킬들을 강제로 채용하다 보니 오히려 각인 조건을 유지하는데 난이도만 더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공사는 세맥타통을 역전지체 대신 갈 이유가 전혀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블래스터의 경우 포격 강화 블래스터가 너프를 먹었는데 이렇게 너프할 거였으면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유틸성이라도 추가해줘라 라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간접적으로 치특 화력 강화 블래스터도 너프를 먹은 상태라 치신 화력 강화 블래스터로 이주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소서리스의 경우 환류수서에 대한 패치가 없는 것에 대해 이게 맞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머너의 경우 각인 가능 구별 없이 상소와 교감 통째로 너프 때린 것이 서머너에 대해 관심 없는 거 아니야? 라는 불만 섞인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슬레이어의 경우 처단자가 너프 먹고 포식자는 살아남아서 포식자로 갈아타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처단자의 경우 메인 딜링 스킬인 Bloodlust가 너프를 먹었는데 10렙 보석을 끼다가 5렙 보석을 낀 느낌이라고 합니다. 리퍼의 경우 빼앗긴 것을 되찾은 느낌이라고 말하며 홀리나이트의 경우 각성기가 적중해야만 아덴이 차는 것과 타 서포트에 비해 피면이 없는 것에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화가의 경우 해우물 좀 크게 해줘라, 해우물에 찬미마냥 블랙홀 달아서 팀원들 강제로 밟게 해줘라 등 소리치고 있으며 이 게시판도 커마 말고 관심 있는 게 있긴 하구나 라는 반응도 한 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드분들은 저번 패치에 많은 것을 받아내서 이번에 패치가 하나도 없더라도 어느정도 수긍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스트라이커의 경우 오이스커가 큰 버프를 받아서 일격스커 입지가 줄어들었으며 오이보다 무력 안 좋고 파괴 안 좋고 카운터 못 치고 시너지 안 좋고 유일하게 자랑거리가 딜량이었는데 그마저도 비슷해지니 이제 남은 거랑은 리어카 뇌호격으로 밀어주는 터져버린 인식밖에 없다는 분위기가 대다수입니다. 일단 정리하자면 여기까지고요. 약 4개월 만에 돌아온 밸런스 패치인데 매번 그랬듯이 많은 사람들의 미간이 찌푸려지고 있습니다. 유저들의 개선 사항들이 잘 반영됐으면 좋겠고요. 다들 살아서 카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끝!